얘들아, 나 이거 겁나 잘하는 것 같아. 사전 예약을 하고 있거든. 근데 어떤 게임인지를 먼저 알아봐야 되겠다. 드릴의 변화? 이거 막 드릴과 보물찾기. 까발라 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보물을 찾는 드릴이래. 드릴은 또 내가 잘하지. 여러분들 알다시피 그 소울아크란 게임에 드릴 하는 거 있어. 그 두두두두 두두두두 그거 왜 못해? 이렇게 드릴을 해가지고 템을 얻는 거다. 특산품을 찾는. 그래픽은 되게 좋아 보여. 근데 되게 귀엽다, 캐릭터들이. 뭔가 나는 이 그래픽 딱 처음에 봤을 때 NC 게임이라고 생각을 못했어. 대표가 돈 까발리예요. 대표 이름이 돈 까발리에. 기여도에 따른 직급이 부여될 거래. 직급에 따라 차별화된 혜택도 준비돼 있대요. 이제 근거리형이 있고 마법형이 있고 원거리형이 있고 매력형이 있어? 그럼 난 매력형 해야지. 홀든 같은 경우에는 지혜에 만빵 몰빵돼 있는 캐릭이네. 높은 버프량과 공격력으로 전투를 이끈대. 아, 매력형에 역캐 있고 남캐 있고 요러네요. 역캐 귀여워. 슈퍼모델이래. 나랑 딱인데? 총명! 나랑 딱이네, 총명. 전투를 이끄는 매력형이래. 난 매력형이니까. 액티브 스킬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다 물음표를 하고 계세요? 왜?
멍청 아니고.
총명한 액티브 스킬이 매직 스피커, 마법 스피커를 소환해서 공격 대상과 대상 주변 적들 마법 데미지를 준다. 나 이런 거 좋아하지. 소환하고 마법 데미지 주고. Frozen Illumination. 나 오늘 이렇게 한글을 못 읽냐? Frozen Illumination을 소환하여 대상에게 얼음 마법을 발사해 데미지를 주고 이송 속도를 감소시킨대. 약간 발목는 게 있네. 출력 강화, 패시브 스킬로 출력 강화인데 소환물들이 적에게 입히는 데미지가 증가한다고. 그러면 얘가 마법사인 것 같아요. 그쵸? 마법사. 원거리형. 레오 엔지니어라는 어떤 기계라도 능숙하게 다루는 공학자래. 얘는 민첩에 몰빵했네. 약간 그런 뭐야, 궁수? 궁수니까 당연히 민첩에 몰빵했겠지. 그 정도쯤은 알아요 이제. 엔지니어로서 액티브 스킬이 고속 유탄, 폭발을 일으키는 유탄을 발사해 대상과 대상 주변 적들에게 데미지 준다. 이것도 재밌을 것 같다. 시야 차단. 실명 만들어버리네. 눈을 멀게 만들어. 총열 개량. 적을 약화시키는 상태에서 적중 확률이 증가. 적중 중요하지. 그리고 역캐로서는 고고학자로 나오네. 스킬이 역캐랑 남캐랑 다르다는 게 좀 신기하네.
보통은 비슷한데 액티브 스킬로 결박탄이 있어. 대상한테 데미지를 주고 일정 확률로 발을 묶어 이동할 수 없게 만드는. 근데 원거리형들은 이렇게 결박할 수 있는 스킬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발을 묶어놔야지 내가 몸이 약하니까. 정밀한 사격, 대상에게 데미지를 입히고 대상이 홀드 상태인 경우 추가 데미지를 줍니다. 자, 마법형이 따로 있어요. 그럼 매력형은 뭐야? 딱 봐, 누가 봐도 주술사. 얘는 지혜, 당연히 지혜에 몰빵하겠죠. 뇌신의 창, 대상과 대상 주변에게 데미지를 주고 침묵을 시켜버리고, 얼음의 정령, 대상에게 얼음 정령이 날아가 데미지를 입히고 이동 속도를 감소시키고, 마력 극대화, 뻥튀기 시키네. 얘는 여자 마법형. 얘는 총명에 넣어놨네요. 지혜보다 총명의 스킬이 더 많네. 축복이라는 스킬이 있어요. 자신과 파티원들에게 축복을 내려 능력치를 증가시키고 명중, 치명타 확률, 회피율이 증가하고. 아, 얘 약간 호법이네, 호법. 버프 주고 마법의 기운으로 대상을 감싸 모든 데미지를 감소시키고, 패시브 스킬로 속성 저항이 증가해서 적의 공속 공격을 감소시키고. 얘는 호법이네. 딱 누가 봐도 격투가. 얘는 약간 그 소. 누가 봐도 힘에 몰빵이 낫겠지. 흔들 어택, 대상을 기절시키는 스턴, 방해 공작, 시전자를 공격하게 만드는 제어형 스킬로 대상에게 데미지를 주고 일시적인 대상을 무력화시켜. 패시브 스킬, 눈부신 방어, 방어력이 증가하여 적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방어해. 얘가 완전 사기캐일 수도 있겠네요. 자, 여자는 복서. 모든 시합의 상금을 독차지한 챔피언 복서래. 얘는 토끼네? 기교에 몰빵했는 힘보다 근거리형인데 기교? 높은 공격력을 바탕으로 상대의 약점을 파악하여 치명적인 피해를 입히는 근거리 딜러 캐릭터래. 치명적 일격. 감염을 유발시키네? 상대가 상처를 안 입으면 감염을 못 시키는 건가? 소닉 위빙. 소닉 위빙으로 시야에서 사라진대. 스킬 시 지속 시간 중에서는 이동 속도가 감소하여 스킬 종료 시 짧은 시간 동안 데미지가 증가한대. 은신 아니에요 이거? 나비처럼 벌처럼 적의 공격을 회피하면서 일시적으로 공속이 증가. 그러니까 일단 드릴, 펫, 뭐 스킨이야. 이거는 뭐 선택일 거고. 근데 모르지. 선택이 아닐 수도 있어. 스킬은 모험이나 이런 걸 즐기다 보면 자연스럽게 올라간다 그랬고, 이 드릴이 막 전설 드릴하고 요러진 않겠지? 12월에 출시한다는 트릭스터M이 과연 귀여운 리니지가 될 것인지 일단 나리가 나왔을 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럼 트릭스터M 때 만나보도록 해요. 끝!